트루세라란 지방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장비인 트루스커프와 리프팅 장비인 울쎄라를 접목시켜 시술하는 방법입니다. 울쎄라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리프팅으로 승인받은 오리지널 장비로 강하게 집적된 초음파 에너지를 피부 속 원하는 층에 전달해서 콜라겐 재생을 통해 얼굴 및 몸의 주름과 탄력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두툼한 살이 있어 처짐이 심해지면 울쎄라만으로 한계가 생기는데, 이럴 때 트루스커프가 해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. 트루스커프는 피하 지방층을 빠르고 균일하게 열을 가할 수 있어서 안전하게 지방세포를 자연사시킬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리언케이만의 강력한 V라인 솔루션인 트루세라는 시술 시간이 짧고 시술 직후에도 피부 붉은기나 붓기가 심하지 않아 바쁜 일상에서 잠깐 시간을 내시면 고민인 처진 살과 두툼한 얼굴 라인을 손쉽게 해결하실 수 있겠습니다.